안녕하세요 여러분, 짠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보시다시피 옷 하울 영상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옷은 러블리한 옷들, 또 제가 빈티지 옷들도 몇 개를 구해가지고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옷 하울 영상과 달리 머리가 많이 짧아졌는데요. 아무튼 이번에 옷을 어떻게 보여드릴 거냐면 룩북 스타일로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럼 기대 가득한 마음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데일리 룩인데요. 우선 이 코디에서 이 브라우스는 한마디로 그냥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꼭 사세요 라고 <laughs> 말씀해주고 싶어요. 제가 이런 어, 셔츠 같은 이런 브라우스를 원래 좋아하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집에도 없어요. 이런 종류가. 이번에 한번 사본 건데 이런 카라 같은 부분도 이게 레이스로 잔잔하게 해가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단추도 촌스럽지도 않고 세련돼 보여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이런 소매 부분도 약간 이런 모양이고 팔 부분도 아 뭐라 설명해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그냥 너무 예쁘다? 우선 제가 이런 종류를 원래 안 좋아했는데 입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뻐서. <laughs> 되게 자주 입을 것 같아요. 데일리 룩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수다살롱에서 이렇게 코디를 해줬더라고요. 이 치마랑 같이. 그래서 이 치마랑 같이 코디를 해줘서 저도 이렇게 똑같이 샀는데요. 어, 제가 민트색을 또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니요, 좀 치마가 민트색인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 저는 이렇게 안 살 수 없겠는 게 왜 이렇게 많지? 무튼 그 민트색 치마랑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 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질렀죠. 그래서 입었는데 와, 진짜 너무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감탄했어요. 되게 나를 러블리하게 만들어주는 옷 같은 느낌이랄까? <laughs> 그래가지고 이 룩은 어, 되게 대학생 새내기 룩? 어려 보이는 룩? 네, 데일리 룩? 대학생 새내기 룩? 그리고 예쁜 가방까지 매주면은 또 더 완벽한 <laughs> 브라우스는 수다살롱에서 자체 제작을 해서 만든 거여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또 같이 코디해준 자켓이 있는데요. 그것도 제가 같이 샀거든요. 니트 재질의 느낌의 자켓이에요. 아, 이것도 사야 돼요. 이건 사야 돼. 진짜 얘랑 이렇게, 이렇게 코디돼 있는 거 그대로 산 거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니, 어, 진짜 새내기 룩. 이건 진짜 새내기 룩이야. 대학생 새내기들이 입어야 될 것 같은. 전 새내기가 아니지만 새내기가 되고 싶은 마음으로 입겠습니다. <laughs> 이 자켓은 어떤 옷이, 옷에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완전 만능템. 완전 만능 옷이에요. 이, 이게, 이게 별로 기대 안 하고 산 거였는데 오, 너무 좋더라고요. 아주 아주 자주 입을 것 같습니다. 다음 코디는 여러분, 약간 배를 생각하게 하는 룩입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치마는, 이 치마는 빈티지 옷인데요. 어, 인스타그램을 통해 샀습니다. 제가 베이지 계열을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베이지 베이지 하면서도 막 막 샤랄라하고 너무 예쁘고 진짜 빈티지 그 정말 디즈니에서 튀어나올 법한 그런 옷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바로 샀습니다. 네, 빈티지가 어, 하나밖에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은 사실 수가 없긴 하지만 어, 같이 이 예쁜 옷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아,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감탄스러워. 진짜 이, 이 코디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그냥 벨룩이라고 <laughs> 정하고 싶은데 네. <laughs> 치마 안감도 있고 자세히 보시면 제가 입고 있지만 이렇게 꽃무늬 패턴에 이런 체크무늬 패턴에 아랫부분에 이렇게 레이스, 너무 진짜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는 음, 블로그를 통해서 사기도 했는데요. 인스타그램에 공지를 하고 블로그에 더 자세한 설명과 상세 컷이 있어요. 그래서 댓글로 선착순으로 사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치마를 쟁취했습니다. 네. <laughs> 다음 옷은요, 원피스입니다. 데일리 룩하게 입을 수도 있고 되게 러블리한 옷이라고 생각해요. 이 옷의 포인트는요, 목입니다. 이, 이 라인. 목이 이쁘지 않은 사람도 목을 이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옷. 이게 라인, 이게 적당히 뭔가 파여가지고 이쪽 부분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런 어깨 부분이나 이런 게. 그래서 되게 만족했어요. <laughs> 이런 꽃무늬 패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너무 예뻐서 이것도 또 베이지 계열이기도 하고 해서 샀는데 이 옷은 제 생각에 육육까지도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저한테도 좀 넉넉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옷은 안감도 있고 옷이 그리고 좀 제 생각엔 좀 시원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까지도 잘 입을 것 같은 옷입니다. 생각보다 두껍지 않고 좀 얇아서 그렇다고 비치지는 않아요. 전 안에 나시를 입어주긴 했는데 나시 안 입어도 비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는 어, 이 치마 아래다가 그 레이어드 속치마를 입어줬었는데 어, 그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입고 벚꽃을 보러 갔는데 아주 아주 만족했습니다. 굉장히 셀카도 잘 나오는 옷입니다. <laughs> 제가 셀카 한 장을 건졌거든요, 이 옷을 입고. <laughs> 하여튼 정말 참 러블리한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이 원피스에다가도 아까 그 만능 자켓을 입어줬는데 아, 정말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저 만능 자켓이야. 저 어디다가도 입어도 돼. 저 자켓은 진짜 저희 엄마도 보시고 엄마가 입으시겠다고 <laughs> 그러셨던 <laughs> 자켓이에요. 진짜 예쁜 자켓입니다. 네, 다음 룩은 또 다른 러블리한 룩입니다. 반팔 블라우스 같은 이 반팔은 유럽에서 사온 제품이고요. 옷 구경하면서 너무 예뻐가지고 산 옷이고요. 이 원피스는 빈티지 옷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벨룩의 그 치마 산 곳에서 같이 산 옷입니다. <laughs> 그 치마를 사고 하루 뒤에 이거를 또 샀어요. 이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너무 <laughs> 안 살 수가 없을 만큼 너무 이렇게 예뻐가지고 아, 너무 반했습니다. 또 여기 리본 부분이 정말 또 빈티지스러운 이런 어, 따, 딸랑이 같이 이렇게 뭔가 달려있고 이 원피스 안에도 안감이 있어서 잘 비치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하얀데 완전 하얀색은 아니에요. 얘가 진짜 하얀, 하얀색이고 얘는 좀 누리끼리한 하얀색? <laughs> 누리끼리한 하얀색? 네, 아, 너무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또 제가 좋아하는 룩 중에 탑일 것 같아요. 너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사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예쁜 옷을 많이 올리시는 것 같아요. 다른 옷들도 진짜 갖고 싶은 게 되게 많았거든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아주 너무 lovely lovely lovely한 옷이어서 정말 정말 마음에 듭니다. 빈티지 옷 사면서 계속 성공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이런 예쁜 옷들이 있었다니 또 열심히 구해볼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 요 만능 자켓이 또 한 건 합니다. 이 위에다가 <laughs> 입어줬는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 위에다 입었는데도 왜 이렇게 예쁘죠? 이 아래 이 샤랄라한 느낌을 살려주면서 위에 니트 자켓으로 또, 또 다른 또 업그레이드된 러블리하고 귀여운 느낌을 같이 주는, 예, 완벽! 완벽! <laughs> 자켓을 입고서는 와, 진짜 대박이다 하고서는 아, 이렇게 진짜 잘 입고 다니겠다 했습니다. 이 원피스 위에다가 자켓이 진짜 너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너무너무너무 만족합니다. 네, 다음 옷은 빈티지 룩인데요. 어, 이 원피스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샀습니다. 동묘에 있는 가게에서 인스타그램으로 옷을 하나씩 보여주면서 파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 원피스가 되게 기장감도 엄청 길고 되게, 음, 어, 얇, 얇은데 색깔이 이러다 보니까 막 엄청 비치지는 않더라고요. 이거, 이게 나시예요. 이게 나시만 해서 이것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건 조금 부끄러워가지고 저번에 샀던 <laughs> 이 가디건을 입어줬습니다. 어, 나름, 나름 만족은 해요. 근데 다른 옷들에 비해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네, 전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 옷을 보여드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샀으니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인스타그램을 잘 찾아보면은 정말 빈티지 옷들 마-, 파는 곳이 진짜 굉장히 많더라고요. 요즘 맨날 맨날 이제 업데이트 안 하나 맨날 이제 거의 보고 있는데 어쨌든 이, 이 옷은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손이 엄청 갈 것 같지는 않아요. 데일리 룩이라고 보기도 조금 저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나시기도 하고 언제 입어야 될지 사실 고민이 돼서 그래도 나름 신기하고 되게 좋아해요. <laughs> 이번 옷은요, 또 동화 속에서 튀어나올 것만 같은 그런 옷입니다. 공주풍의 옷. 이름도 대성당 세인트폴이에요.
정말 이름과 같이 이런 레이스가 대성당을 떠오르게 하는 모양이랄까? <laughs> 이게 재질은 또 되게 우비 재질이에요. 그 우비 입었을 때 그 재질 있죠? 그 딱 그 느낌이에요. 우비 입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되게, 되게 신기한데 <laughs> 네, 되게 신기하고 여기 허리는 또 이렇게 허리는 또 이런 식으로 나름 잡아준다고 해서 이렇게 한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그런 느낌을 못 받았어요. 되게 이 옷을 보면 되게 옷은 진짜 정말 예쁘거든요. 공주 같아서 저도 샀는데 되게 아방해 보이면서 잘못하면 부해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 옷이. 그래도 진짜 와, 제가 좋아하는 또 민트색에다가 마치 내가 진짜 공주가 된 느낌? 중세시대에서 튀어나온 느낌이에요. 옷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이런 부분도 되게 특이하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는 안감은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재질이 진짜 펄럭펄럭하는 이런 재질, 우비 재질? 그리고 안에는 안감이 없습니다. 그래도 비치지는 않아요. 여기다가 진짜 진주 머리띠나 왕관 같은 거 써주면 되게 예쁘지 않을까. 챙이나 이런 거 입고 왕관 쓰고 하면 되게 예쁘지 않을까요? 이 룩은 공주, 공주룩. <laughs> 근데 색깔이며 디자인이며 너무 마음에 들기는 해요, 진짜. 약간 부해 보이는 거 빼면은 진짜 만족합니다. 뭔가 이런 옷 입어보고 싶지 않나요? 이것도 진짜 빈티지 스타일의 옷인 것 같은데 이, 이럴 땐 제가 좀 머리 짧은 게 되게 너무 아쉬워요. 머리가 길었으면 되게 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러블리 러블리한 느낌을 주면서 되게 그랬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머리라도 붙이고 싶네요. 이러, 이 옷 입었을 때 뭔가 긴 머리로 입고 싶어요. 아, 머리가 아쉽네. 얼굴이 아쉬운 건가? <laughs> 이런 공주 느낌 스타일 찾으시면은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원피스입니다. 빈티지 스타일이 가득한 딸기잼 프로젝트에서 신상 원피스가 나와서 한번 사봤는데요. 네, 이런 원피스입니다. 색상은 지금 화면에선 잘 안 담기는 것 같은데 되게 어, 레몬색이에요. 진짜 완전 레몬색이에요.
레몬을 여기다 녹여놓은 것 같은 색깔입니다, 진짜. 그리고 이런 목 부분이 또 엄청 예쁘죠? 여기 또 짜자자자자잔 이런 레이스가 달려서 되게 고급져 보이고 그럽니다. 여기 부분에만 레이스가 있으니까 그렇게 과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팔 부분이 팔뚝살도 되게 잘 가려주고 네, 이런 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라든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딸기잼 프로젝트는 착용샷이 없고 마네킹에 입혀져 있는 사진으로 보고 사야 되는데 대부분의 상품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네킹을 봤는데 너무 이렇게 허리가 예쁘고 화려한 패턴에 한번 이런 거 사보자 해가지고 산 거였는데 일단 저한테 조금 뚱뚱해 보여요. <laughs> 이런 허리 라인 쪽 같은 부분 되게 뚱뚱해 보였고, 그리고 이제 색깔이 잘 안 담겨서 그런데 아 형광색? 진짜 형광색 색깔이에요. 그래가지고 또 되게 화려하잖아요, 패턴이. 도전식으로 사기는 했는데 손에 잘 안 갈 것 같기는 합니다. 저는. 옷 자체는 진짜 예쁘거든요. 보시다시피 이런 부분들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 원피스도 딸기잼 프로젝트에서 자체 제작을 한 옷이어서 그런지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진짜 너무 예뻐요. 조금 아쉬운 점이 체형에는 그렇게 예쁜 게 원피스가 안 입혀져서 그게 조금 아쉽고, 원피스 자체는 진짜 예쁩니다. 체형을 탓해야겠죠? <laughs> 치마도 이렇게 퍼져가지고 치마도 되게 예쁘게 잘 퍼져 있어서 원피스 자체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 왜 제 몸에는 별로 안 예쁘죠? 아, 너무 화가 나네. 그리고 여기 가슴 부분이 되게 좀 껴요. 숨을 쉬었을 때 네, 이쪽 부분이 좀 껴요. <laughs> 딸기잼 프로젝트 제작 그 원피스들, 옷들이 거의 다 이렇게 가슴 부분이 좀 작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슴 부분 사이즈를 잘 보고 사라고 사이트에 그렇게 되어 있긴 했는데 엄청 불편할 정도는 아닌데 근데 좀 낍니다. <laughs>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가슴 부분이 진짜 살짝 끼네요. 이 원피스 자체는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것은 코트입니다. 이 코트도 딸기잼 프로젝트에서 샀는데요. 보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카드캡터 체리가 입을 것 같은 옷이다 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아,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코트인데 뭔가 색다른 코트 같고 해서 샀습니다.
근데 또 기대한 것만큼 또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이거는 또 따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따로 껴주고 하는데 계속 빠져요. 이거 어떻게 고정을 시켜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 팔 부분이 자꾸 빠집니다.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어느새 빠져있어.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에도 이렇게 리본이 있고요. 그 묶어줬을 때도 진짜, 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뒷부분도 진짜 참 예쁩니다. 진짜 카드캡터 체리에서 나올 것 같은 옷이에요. 좀 특이하지 않나요? 이런, 이런 부분들이, 이런 포인트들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코트도 되게 데일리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피스에도 되게 예쁠 것 같고 아까 짧은 치마 입었을 때도 진짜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코트? 되게 흔하지 않은 코트여서 그래서 진짜 마음에 들고요. 왠지 나만 입고 있을 것 같은 코트랄까? 그래서 흔하지 않아서 되게 좋습니다. 전 되게 흔하지 않고 어, 되게 아늑하고 예쁜 그런 옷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옷이 진짜 딱 제 마음에 들어요. 이 코트가. 어깨 부분엔 또 이렇게. 가격도 저는 생각보다 저렴한 것 같아요. 코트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룩북 스타일로 옷 하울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옷들은 어떠셨나요? 옷 사는 일은 정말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도 예쁜 옷들 가져와서 옷 하울 해볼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어, 어떤 옷을 할지 추천 같은 것도 주시면 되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